자, 9번 같은 경우는 입체도형의 겉넓이하고 부피를 구하랬네. 그죠?
예.
겉넓이 어떻게 구하지?
예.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2파이 R.
아니, 전개도를 그려서 그리고 딱 봤을 때 겉에 있는, 만약에 페인트를 바깥에 칠했다.
아,
그러면 페인트가 닿은 부분이 겉넓이인 거잖아. 그렇죠?
아, 왠지 선생님 옷에 묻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겉넓이를 구하려면, 자, 여기 위에하고 밑에가 있잖아. 이걸 밑넓이라고 하지, 두 개다. 이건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밑넓이 일단 두 개를 구해보자. 여기는 24, 여기도 24니까 이건 정사각형이네. 24 곱하기 24. 할 수 있나?
아니요.
할 수 있어요. 6, 576이요.
얼마지? 576. 오. 계산해봐. 576.
맞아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 12 곱하기 12죠?
네, 144.
12 곱하기 12. 144. <clears throat> 이게 밑넓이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네.
그 밑넓이가 이거 579하고 144 더하면 얼마야? 여기 0이 되고요.
620이요.
720.
720이죠. <coughs> 그래서 밑넓이는 720이다. 그죠? 그 다음에 옆넓이인데, 옆넓이가 요 똑같은 게 몇 개 있어요? 똑같은 게 몇 개 있어요? 옆넓이.
2개, 4개.
이게
4개죠?
예.
그러면 요 넓이는 어때요? 사다리꼴이죠?
예.
사다리꼴 어떻게 구해요?
예.
2분의 1을 하고 아랫변하고 윗변 더해야죠?
예.
24하고 12를 더해요?
예.
그 다음에 높이가 얼마예요?
예. 예.
여기 높이 10이죠?
10cm.
10이죠? 그럼 10은 여기다 곱하는 게 낫겠다. 그지? 어차피 곱하기니까.
예. 예.
근데 이게 몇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그지? 4개니까 4개. 맞아? 4마리. 하나, 둘, 셋, 넷.
마리
맞죠?
4개.
그럼 계산해보자. 이렇게 약분할 수 있겠네. 그죠?
2분의 10이에요, 저.
얘는 20이죠. 20이죠? 얘는 36. 곱하면 얼마예요?
720.
720이네요. 그럼 720하고 720. 이건 옆넓이잖아요. 그죠? 이게 옆넓이, 이건 밑넓이. 720 더하기 720은 1440.
1440.
그래서 겉넓이는 1440이 되겠네.
144.
이해되나요?
예. 좀 어려운데요.
어렵죠?
상당히 어려운데요.
뭐가요?
저 왜 2분의 10이에요?
2분의 1 곱하기 아랫변하고 윗변을 더한 다음에 높이가 10이기 때문에. 높이 10을 여기다 곱해야 되는데, 그럼 어차피 곱하는 거니까 분자에다 10을 쓴 거예요.
아, 높이가 10이구나.
아우, 뭐냐.
그게 4개. 어렵지 않죠?
예.
그러면 이제 이 겉넓이는 구했고, 딱 부피 구하니까 이거의 부피를 구해야 돼요. 빨리 앉아요.
어,
수업 시작했어요. 앉아요.
오, 빨리.
여기서 보면 부피는 어떻게 구해, 이거? 부피. 큰 삼각뿔의 부피에서 요 작은 삼각뿔의 부피를 빼면 되겠죠? 그 큰 삼각뿔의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가 24 곱하기 24, 그죠? 높이는 얼마예요?
예.
8하고 8이니까 16?
뭔가 이해하는 호감.
16. 16은 여기다 쓰자. 이렇게 여기 봐야 돼.
다시 푸는 거야.
여기 봐야 돼.
아니,
높이 16은 여기다 써요.
힘들어.
3분의 1 곱하기 아랫변하고 윗변, 아랫변, 윗변이만.
예.
밑넓이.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는 16.
예.
거기에서 뭐 빼냐면 3분의 1 곱하기 여기 작은 삼각뿔, 사각뿔.
뭐
예.
밑넓이가 얼마예요?
12.
12 곱하기 12.
네.
아.
144.
높이는 8이니까 여기다 쓰면 되겠지, 이렇게.
8.
쓸 수 있죠?
네.
예.
계산하면 어떻게 할까요?
계산하면 576에서 3으로 나눠요.
이걸로 약분해볼까, 이렇게?
8.
3, 8에 24. 16 곱하기 8 할까?
192.
16 곱하기 8 하면 얼마예요?
아, 그거는요, 128이요.
128. 128에다 24 곱하면 되죠, 그죠? 그거 얼마예요? 4, 8에 32.
512.
4, 2, 8. 1. 512?
네.
그 다음 8, 2, 16. 2는 4.
2.
256 맞아?
네.
2, 7, 0, 3.
7, 7.
맞죠? 3072에서 얘는 약분하면 이게 4. 그럼 이거 먼저 곱하면 48을 8로 곱하면 되겠네. 그죠? 8, 8에 64. 4, 8에 30이니까 384 맞아요?
384. 네.
384를 빼야 되겠네. 그죠?
네.
빼면은 이거 얼마야?
2616.
2690,
2600이야? 8 빼면 8.
80, 2680.
2688?
네.
부피는 2688 이렇게 되겠네. 할 수 있겠죠?
예.
근데 안 보네. 응?
지금 하고 있어요.
아니, 건율이가 보질 않아. 아, 1번 했죠?
네.
아니요. <laughs> 아니, 답이 뭐죠? 뺄셈이 안 돼.
어, C 프라임네요.
니네가 계산을 해봐야지, 이거는. 지운다?
네.
예.
그 다음에 이쪽 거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보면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랬죠?
네.
이 겉넓이는 페인트 칠하면 페인트가 묻는 부분이니까 겉에 있는 넓이잖아. 그죠?
예.
그럼 여기 아래가 원이네. 얼마예요? 파이 R제곱.
R제곱.
여기도 파이 R제곱 하니까 결국 얘는 66에 36파이하고 33은 9파이.
R제곱.
그래서 밑넓이지, 이게 밑넓이. 밑넓이는 얼마야? 45파이가 됐네요. 맞죠?
예.
그 다음에 요거의 넓이잖아. 여기 봐봐. 옆넓이.
네.
요 넓이는 선생님 봐요. 여기를 칼로 이렇게 자르랬지, 이렇게. 그죠? 양쪽을 딱 잡으랬죠? 쫙 찢으면 되죠. 그죠? 보여, 안 보여?
예.
아, 여기 잡고 양쪽을 쫙 찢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와, 부채꼴로 이렇게 되잖아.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지? 그 큰 부채꼴의 넓이에서 요 작은 부채꼴 요 넓이를 빼야 되겠지. 그지?
예.
그러면 여기서 5, 5니까 여기가 10이잖아. 그치?
네.
그리고 요 길이는 뭐냐면 여기가 6이니까 원둘레니까 2파이 R이니까 12파이, 2파이 R이니까 맞죠? 2파이 R 6, 12파이 맞죠? 그러면 이 큰 부채꼴의 넓이에서 작은 부채꼴 빼는 거잖아요. 그죠? 큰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해요? 2분의 1 RL이라는 거 알아요?
네.
2분의 1 하고 R이 여기 10이고 R, L이 12파이.
예.
이게 R이고 이게 L이라고 하면 S는 2분의 1 RL이니까, 그죠?
네.
그럼 요거 계산하니까 6이고 해서 60파이죠. 그죠?
네.
뭐가? 큰 부채꼴의 넓이, 옆넓이 큰 부채꼴의 넓이가 60파이다. 됩니까? 그럼 요 작은 거의 넓이인데 여기는 반지름이 3이니까 2파이 R이면 여기가 6파이네. 그죠?
네.
그리고 여기가 5잖아요. 그죠? 5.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L은 6파이니까 약분하면 15파이. 그럼 60파이에서 15파이 빼니까 얼마예요?
45,
45파이네요. 45파이. 이게 바로 옆넓이네요. 이건 밑넓이, 옆넓이. 두 개 더하면 얼마?
98.
정답은 90파이가 뭐가 되는 거예요?
겉넓이.
겉넓이가 되겠네요.
와우.
이해됐죠? 지워도 될까요? 알아는 들었죠?
네.
그래서 다시 답이 98.
정답은 여기 밑넓이가 45파이, 옆넓이가 45파이니까 전체의 겉넓이는 90파이.
알겠습니다.
이 계산 틀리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부피. 부피는 큰 원, 부피랬죠? 큰 원뿔의 부피에서 요 작은 원뿔의 부피를 빼면 되겠네. 그죠?
2009-2
큰 원뿔이니까 3분의 1이죠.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요.
말고 이기야 커피인데.
밑넓이가 뭐예요?
36.
파이 R제곱이니까 36파이네요. 그죠?
네.
여기 봐야지.
예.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여기서부터 8?
민노.
여기에서 3분의 1 곱하기 여기 밑넓이는 얼마야? 파이 r제곱이니까 3의 제곱, 그죠? 높이는 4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얘는 36이잖아요. 36인데 이렇게 약분하니까 결국 12 곱하면 8이 16이니까 96파이 맞아요? 여긴 3 하나가 지워지니까 12파이 빼면 얼마예요?
84파이.
84파이. 그래서 부피는 84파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예.
할 수 있겠죠?
네.
자, 9번 하고요. 밑에 거 확인 9번, 확인 10번 다 해보세요.